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재밌는 방송 양조광장의 조정현입니다. 차 한잔 나누시면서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양조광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 협찬도 들어왔는데 한 모금씩 하시면서 시작하도록 하죠. 예, 오늘 첫 방인데요. 두 분 모셨습니다. 뭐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각자 소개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각자 네, 본인 소개하고 인사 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경남대학교 사회학과의 지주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창진참여연대 조유묵 사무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더 길게 하셔도 되는데 자기소개를. 끝인가요?
예.
교수님 맞으시죠? 학생은 아니시.
예, 직업으로서는 교수지만 공부는 평생 해야 되기 때문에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첫 방의 주제는 그 직접 민주주의 곧 주민소환제도 이대로 좋은가? 예, 인데요. 음, 아까 그 자료화면 간단히 보셨겠지만 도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 주민투표나 주민소환 관련 사건들이 있는데 우선 이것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총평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주민들의 이제 직접적인 참여를 통해서 행정의 투명성이라든가 지방자치를 좀 더 민주화시키기 위해서 그 도입된 어떤 이런 주민 직접 참정제도가 참 도입될 때는 많은 노력을 통해서 어렵게 도입이 됐는데, 어, 현재 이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보면 어, 제도 자체에 많은 이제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리고 또 그와는 무관하게 그것을 추진하는 운영 주체들의 여러 가지 어떤 민주주의 역량이라든가 어떤 절차적 민주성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기면서 제도뿐만 아니라 추진 주체들 문제까지 다 지금 불거진 상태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저도 기본적으로 같은 생각이고요.
네, 지 교수님요? 네.
지금 그 현재 현대 사회에서 또 절차가 중요한 게 상당히 중요한 건데 현재 그 절차가 일단 기본적인 절차가 안 지켜졌기 때문에 그 가장 큰 문제라 생각하고 그 판결에도 나왔듯이 직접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훼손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진보 보수 양쪽이 다 이제 이런 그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가 됐는데요. 사실 보수는 아, 지킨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지킨다는 것 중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존의 질서하고 제도를 지킨다는 건데 이게 보수인지 알 수가 없고요. 사실 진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도덕성을 항상 내놓고 진실된 걸 내놔놨는데 진보 또한 이제 거짓을 갖다가 이제 의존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그 참 회의적이고 좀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간단하게 말씀해달라고 했는데 역시 또 길게 말씀하시는군요. <laughs> 두 분이 뭐 총평이라고 하면 또 총평이고 어떻게 보면 결론을 또 미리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clears throat> 자, 조유묵 차장님한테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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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좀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에 있어서 뭐 한계나 문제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뭐 어떤 게 문제나 한계로 꼽을 수 있을까요?
일단 주민소환 법률 자체에 대한 좀 일정한 좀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지금 서명을 이제 유권자의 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받아야 되는데 실제 진행을 해보니까 유권자의 십 퍼센트를 받는 것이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네. 음.
이것이 이제 어, 주민소환 제도라는 것이 어떤 그 단체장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이제 아웃시키는 제도인데, 어, 거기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정 정도의 이제 어떤 서명수가 필요한데 현실적으로 너무 과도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럼 몇 퍼센트 정도가 적정할까요?
지금 이제 십 퍼센트인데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좀 낮춰야, 그러니까 문턱을 좀 낮출 필요가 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아직 진행은 안 됐지만 이게 이제 보정 작업이 만약에 끝나서 실제로 이제 주민 소환이 들어가면 유권자의 또 삼분의 일이 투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 퍼센트? 음. 음.
우리가 대표자를 선출할 때는 투표율이 없잖아요, 별도에.
예,
그러나 꼭 소환 관련해서는 삼분의 일 투표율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과연 이 삼분의 일 투표가 현실적이냐, 이 문제도 좀 더 검토할 필요가 있고요.
음,
어, 두 번째로 이제 그, 어, 작은 부분에 있어서는 실제 이제 좀 보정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새롭게 서명을 받는 것보다 보정 작업하는 게 현실적으로 더 어렵다라는 건데, 행정 시스템이 제대로 안 갖춰 있어가지고 그 서명받은 것이 유효냐 무효냐에 대한 판단 기준이 되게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공무원들이 자의적으로 판단할 소지들이 너무 많다. 어렵게 서명을 갖다 냈는데 공무원들의 자의적 판단에 의해서 이게 유무효가 판단되는, 어, 현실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십오 일간 보정받도록 돼 있는데 십오 일간이 현실적으로 어, 보정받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너무 짧다, 짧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제도 자체에 대한 개선도 필요하고 실제 진행 과정 속에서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규정과 절차, 이것들이 좀
음.
음,
세심하게 마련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입법적인 면에서 법적으로 뭔가 그 세부적인 기준도 없고 또 요건도 과도한. 지 교수님한테는 이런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주민 참여를 통한 지역 민주주의 내지는 그 민주적인 지방자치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어떤 평가가 가능할까요?
음.
예, 뭐 평가 글쎄요. 저희가 이제 사실 우리나라가 보통 중앙집 위주로 갖다가 이제 모든 정치나 뭐 이런 경제나 이런 것들이 돌아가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사실 이 주민소환 제도라든가 주민투표 제도는 그, 그중, 그, 그런 와중에서도 좀 이게 지방의 민주주의를 갖다가 좀 잘 운영하기 위한 제도인데, 이게 지금 잘 운영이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사실 좀 그 지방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역 민주주의의 좀 위기다라고까지 우리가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오늘 좀 편안하게 하려고 했는데 분위기가 점점 딱딱해집니다.
예.
딱, 일단 또 일단, 일단 좀 한 모금들 하시죠.
예, 그 삼십 분 만에 끝나라고 피디님께서 그래서 이게 뭐 잡수를 할 수가 없네요.
저는 계속 마시고 있었습니다.
예.
<laughs> 네.
음.
음, 그렇다면 좀 이제 다른 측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죠.
음.
아까 자료 화면을 통해서 봤는데 지금 뭐 진주의료원 투표 문제나 아니면 뭐 교육감 소환 추진 그런 과정에서 그 추진 주체들의 위법 행위를 두고서 지역 일부 언론에서는 이게 지금 지역 민주주의를 훼손됐다, 뭐 이런 비판들이 제기되고 있는데 사실 그리고 뭐 추진 주체들이 실제로 형사처벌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누가 먼저 얘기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교수님.
예, 예. 일단 뭐 지역 어, 민주주의 훼손 그리고 주민참여제도 왜곡이라는 말에는 뭐 제가 백 퍼센트 동의하고요.
네. 네.
근데 저는 한 가지 던져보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애초에 왜 이런 일들이 추진됐는가? 이를테면 주민투표하고 예, 교육감 소환이 어떻게 추진됐는가를 일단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건 이제 지역의 민주주의에 뭔가 사실 대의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을 때 이 직접 민주주의적인 제도에 호소하는 거고요.
음.
대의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건 사실은 그 우리가 대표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주민들, 그러니까 시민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대표를 잘 못했기 때문에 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고요.
음.
그래서 한국 사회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정치권하고 국민하고의 그 관계가 사실 투, 투표할 때만 사실은 이제 밀접하게 갖다가 좀 친한 척하고 그 외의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고-, 괴리가 있는 경우가 많아 거고, 이것도 아마 그러한 사례의 하나로 사실 민주주의라는 게, 아, 뭐 사 년에 한 번씩 그날만 뭐 우리가 주인 되고 나머지 기간 동안은 뭐 그냥 그, 그 우리를 대표해서 선출된 그 정치인이 하는 대로 막 마음대로 그 사람 마음대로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사실은 그 선출된 사람도 그 기간 동안 계속 그, 그 주민들이나 시민들의 갖다 이제 의사를 갖다가 계속 반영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잘 이제 우리나라 정치에서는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민주주의라는 거는 사실 그 과거에는 갈등이, 사회적 갈등이 있으면 그것을, 예, 제가 좀 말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만 <laughs> 요것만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예.
그, 예.
다 편집할 건데.
<laughs> 과거에, 과거에는 이제 어떤 사회적 갈등이 있으면 사실 폭력으로 해결되고요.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이런 일이 있었고요.
네.
민주주의의 장점 중에 하나는 국민이 주권이다 이런 것도 있지만 사태, 그러니까 사회적 갈등은 평화적으로 말로 합리적으로 토론을 통해서 이제 해결하고 이런 이제 것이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 토론이나 어떤 이런 합리적인 그런 이제 절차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바로 직접 대의민주주의하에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직접 민주, 민주주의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고 사실 그게 직접 민주주의도 사실 왜곡시키는 거죠. 직접 민주주의 제도를 운영한 이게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게 이제 그 마치 전쟁을 하듯이 이게 어떤 이런 그 기만적인 어떤 그 수단에 호소하는 건 전쟁에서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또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치라는 게 무엇인지 그냥 전쟁에서처럼 상대방을 이기기만 하면 다인 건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어, 네. 지금 뭐 어느 부분이 편집될지 몰라가지고 <laughs> 지금 길게 얘기하셔서 제가 지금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다 편, 다 편집하셔도 됩니다. 다 편집. 예.
일단 편집해서 나오는 부분을 쟁점으로 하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조 처장님도 한번 의견을 얘기해 주시죠.
뭐 저는 이 부분 좀 짧, 아, 앞에서 미리 좀 언급을 했기 때문에 짧게 좀 말씀을 드리면, 예, 예.
네. 아, 진짜 짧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 참. 그 저는 이제 사실 걱정되는 게 뭐 진주의료원 주민투표 과정 속에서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관계자들의 어떤 형사처벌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소위 이제 보수 진영이 추진한 교육감 주민소환 과정 속에서 이제 발생했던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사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우려되는 점이 사실은 그 주민소환 제도 도입 당시부터 상당한 논란들이 우리 사회에 있었는데, 그래서 소환 제도가 지금 제정이 된 이후에도 끊임없이 이 주민소환 제도를 그 후퇴시키려고 하는 어, 의도들이 계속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음. 음. 예. 음. 음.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주민소환 제도를 둘러싼 여러 가지 현실적 문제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것이 오히려 이후에 그나마 우리가 어렵게 획득한 어떤 주민소환 제도가 더 후퇴되지 않을까, 이런 사실 개인적 우려를 이제 가지고 있고요.
음.
어쨌든 뭐 그 진주의료원을 통한 주민투표나 교육감 소환을 통한 주민소환 제도를 운영하는 데 있어가지고 추진하는 과정 속에 있어가지고 양자가 다 일정 정도 어, 그 어떤 문제를 일으킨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깊은, 깊은 성찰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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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물론 제도 자체가 그런 또 부정비리를 일으키게 하는 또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하는 부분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이후에 어떻게 잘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민주주의의 어떤 직접 꽃인 이런 제도를 더 활성화시킬 것인가, 이런 고민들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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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 뭐 이렇게 신문 기사나 이런 걸 보면은 사실은 한쪽에서는 이제 진보 진영에서 저지른 문제고 한쪽은 보수 진영에서 저지른 문제인데 양쪽 모두 이것을 마치 이제 뭐 그런 그쪽 뭐 어떤 집단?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 일을 저지른 개인의 어떤 일탈 행위로 좀 치부해버리고 어 뭐 진실된 사과를 하지 않는다 이런 비판들이 지금 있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음.
어, 이제 진주의료원 주민투표와 이제 교육감 주민소환을 둘러싸고 일부에서는 이제 양비론적 접근을 좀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다 문제다. 보수건 진보건 다 문제다.
음, 예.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좀 우리가 이제 구별해야 될 게, 그, 그, 홍준표 도지사 주, 주민소환운동 주체들을 그냥 일괄적으로 보수 진영이다 이렇게 또 딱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좀
음.
음,
다소 좀 어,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음. 음.
많은 학부모들이 어떤 그 어떤 무상급식이라는 현실적인 문제 속에서 부모들이 많이 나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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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거를 그냥 이념적으로 그냥 딱 구분시키는 거는 좀
네.
음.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언론 보도도.
예.
어, 그거는 이제 차치하더라도 저는 어쨌든 그 뭐 제도상의 문제는 있지만은 그 양주체, 주민투표를 진행했던 그리고 소환을 추진했던 양주체들이 이런저런 문제로 뭐 형사처벌을 받고 그러니까 법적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은 문제, 이거는 뭐 양자 다 비판받아야 다 마땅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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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다만 좀 정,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진주의료원 주민투표와는 달리, 달리 교육감 주민소환을 추진했던 측은 이게 그냥 단순한 운동 어떤 추진 운동 주체나 개인들의 행위를 떠나서 어, 공권력이 개입이 됐다라는 사실이 분명히 이거는 짚어, 짚고 넘어가야 된다.
음.
현직 국장이 참, 어, 그런 부정비리에 참여를 했고 다수 공무원들이 그리고 도산하 기관 예, 그 인사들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진주의료원 주민투표에서 발생했던 어떤 여러 가지 부정비리와는 좀 결, 결이 다르다.
음.
저는 그런 점에서 이 사안을 양자가 다 동일하다라고
음.
음,
이렇게 그 짚고 넘어가, 어, 지적하는 것은 본, 사태의 본질 이거를 좀 우리가 정확히 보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다.
음, 음.
그래서 어, 박교육감 주민소환 문제 이거는 사실 그 주민소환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 문제도 있지만 공권력이 개입했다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이거는 큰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조차장님이 또 말씀하셨다시피 조 차장님 의견은 뭐 둘 다 비판받아야겠지만 이렇게 본질을 봤을 때는 교육감 소환 추진에서 저질러진 위법 행위가 더 크다는 취지이신 것 같은데 어, 진 교수님은 뭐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어, 경중으로 가야지만 분명히 그 공권력에 의한 거 훨씬 더 이제 큰 거죠.
음,
큰, 큰 범죄죠, 사실.
네.
훨씬 더. 예.
그렇긴 한데 이게 뭐 사회자가 저의 개인 의견을 <laughs> 말씀드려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뭐 사실 근데 좀 진보, 그러니까 진보 뭐 보수를 이렇게 양비론화 시키는 건 그렇지만 이런 것에 대해서 이런 그 뭔가 절차적 위법성이 저질러지고 이런 것에 항상 비판을 해오던 세력이 뭐 공권력이 개입이 됐든 안 됐던 이런 절차적 위법성을 똑같이 저질렀다는 면에서는 또 오히려 저는 그쪽이 더 비판을 많이 받아야 하지 않나 이런 측면도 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거에
예. 예. 예.
뭐 그런 그런 아쉬움은 있어요.
대해서는요. 네.
그러니까 그 진주의료원 이제 주민투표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음, 어쨌든 그게 어떤 특정인 그리고 주민, 어, 진주의료원 주민투표에 직접적인 아니지만 어쨌든 간접적으로 관련된 특정 집단이 어쨌든 의해서 행해진 행위라 할지라도, 할지라도 어, 진주의료원 주민투표 본부 차원에서 공식적인 어떤 자기 사과나 입장 이런 것들은 좀 있어야 되지 않았나.
음. 네. 네.
그런 부분이 없었다라는 거는 뭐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아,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것은 어떻게 보면 또 성찰의 부조가 아닌가.
음. 네.
그러면서 어떤 그 박교육감 주민소환 관련만 가지고에 대해서만 어, 잣대를 들이대고 비판하는 것은 좀 뭐 좀 대중으로부터 설득력을 얻기가 좀 어렵죠.
음.
그래서 이 경중의 차이도 있고 어떤 하나는 공권력에 의한 범죄 행위라 손 치더라도 그거와 관계없이 우리에 의해서 진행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땐 뭐 떳떳하게 또 당당하게 자기 성찰과 자기 사과가 있었으면 좋았지 않았나 그런
음. 음. 네.
네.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 지금 전국적으로 경남 말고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주민투표나 주민소환이 사실 과거에도 이루어진 사례가 있을 텐데요. 혹시 뭐 그거 관련해서 좀 사례를 한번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이제 주민, 그 사실 이제 주민소환제도 법률 만들어질 때 일, 그 반대하는 측에서 제기했던 문제가 뭐였냐면 이게 과도하게 남용될 소지가 있다.
네.
그래서 이게 정치적 불안정 이런 것들이 유발할 수 있다 해가지고 사실 주민소환제도 도입에 적극 반대했던 세력들이 있었는데, 근데 사실 이제 주민소환제도가 도입이 됐는데 주민투표까지, 투표행위까지 간 거는 지금까지 여덟 번 정도의 사례뿐이 없고요.
음. 네. 음. 네.
그것도 그나마 뭐 기초자치단체장이나 지방의원 소환 정도였지, 광역자치단체장은 초창기에 제주도, 제주도 도지사 어, 소환이 있었는데 어쨌든 투표까지 간 거는 여덟 번뿐이 사례가 없었고, 그 여덟 번 사례 중에서도 기초의원 두 명 외에는 성공한 사례가 없습니다, 사실은.
여덟 번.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제도 자체의 어떤 그 까다로움, 그 다음에 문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사실 이것이 그 현실적으로 그 어떤 투표까지 가기까지는 험난한 과정이기 때문에
음. 네. 음.
음.
애초에 얘기했던 과도한 남용 이런 거는 우-, 어, 기우였다 이렇게 보고
네.
네.
있습니다.
음. 자, 오늘 음, 열심히 토론을 해주셨는데 지금 일단 시간상 네, 마무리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두 분 <clears throat> 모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뭐 한계나 문제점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하셨고 그 앞으로 어떤 식으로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개선되고 운영이 되어야 할지 네, 그런 뭐 바람이 있다면 좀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수님 먼저 어떻게 마무리를 해주시죠?
아, 저는 저는 뭐 <laughs> 저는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대안을 내기는 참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사실 이게 법적으로는 이미 문제가 해결됐지만 이게 법적으로 문제 해결하고 끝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이게 언제든지 다시 벌어질 수 있는 문제고요. 사실 어떤 면에서는 우리나라 한국의 역사를 보면은 이제 그 겉으로 드러나서 처벌받은 경우보다 사실은 처벌 안 받고 넘어갔던 그런 역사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요. 사실 그것은 이제 뭐 저도 포함해서 저희 시민사회가 이제 힘이 약하다는 그런 문제도 있지만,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법으로 그냥 우리가 이 그 법적 처벌이 끝났다라고 해서 이 문제 해결된 걸로 생각하면 안 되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갖다 저희가 감시도 하고 또 그 자정 노력을 해야지 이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뭐 도지사 소환이 이제 지금 뭐 이 방송이 이제 나갈 때는 또 상황이 바뀔 수는
음, 음,
네.
음,
있겠지만 지금 보정 작업이 이제 오늘로서 이제 마쳤는데 이후에 이제 이것이 실제로 이제 법적 유효성을 갖춰서 소환 투표까지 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결과와 관계없이 주민소환 제도라든가 주민투표 제도에 대한 우리 사회 사회적 어떤 협의와 공론의 장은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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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런 생각을 최근에 좀 해보는데요. 최근에 그 정부가 주민참여예산제 내용을 담고 있는 지방재정법 그 개정 법률안을 입법 예고를 했어요.
음, 음,
그, 그 지방재정법 그 개정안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게 소위 주민참여예산제 관련 부분인데요.
음,
지금 이제 지자체마다 주민참여예산제를 도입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자체마다 차이가 많은데 어, 주민참여예산위원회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에 이제 예산 집행권, 편성권이 그 행정부가 독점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이제 예산 편성에 있어서의 주민 참여라든가 재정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여러 지자체에서 주민참여 예산제를 이제 운영 중에 있는데 이번에 예, 입법 예고된, 어, 개정 입법 예고된 거에 따르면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십오 명 이내로 할 것을 아예 그냥 상위법으로 이렇게 못을 박아놓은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거기에 공무원이 사분의 일 이상 참여하지, 참여하지 못하도록 해놨는데 이게 너무 웃기는 거죠. 주민참여 예산이라는 거는, 예산제라는 거는 그 주민들이 예산 편성하는 데 있어서 주민들이 참여해서 직접적 의견을 개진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공무원들이 이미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주민참여예산위원회에 공무원을 또 참여시키겠다라는 거죠.
네.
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울산 같은 경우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가 많은 지역은 이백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다 공모로 주민을 이렇게 이제 뽑는데 그렇게 잘 되고 있는 지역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일괄적으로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십오 명 이내로 구성토록 해라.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지자체에서 좀 잘 운영되고 있는 주민참여예산제, 즉 직접 민주주의조차도 중앙정부가 지금 통제하고 후퇴시키는 이런 행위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리고 주민소환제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주민참여예산제도 마찬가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어, 지역의 민주주의라든가 지방자치가
네.
음,
활성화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가 더욱더 지원하고 격려할 필요가 좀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그거에 필요하면은 법률 개정도 필요하고 마지막으로는 그걸 운영하는 운영 주체들이 정말 그 어떤 법적 절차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지켜서 또 민주주의 꽃이라고 하는 이 참여제도 이것이 정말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조 차장님 역시 아시는 게 많다 보니까 말이 술술 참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아유, 준비된 것입니다.
네, 제가 좀 짧게
네.
아는 게 없어서
하시면 한마디씩 더 기회를 드리려고 했는데, 네, 이, 이대로 네,
비슷하게 예.
아니 그래서 지금 이게 주민참여 예산제는 이걸 지금 곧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입장을 좀 내야 되는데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라서 제가 주제와는 조금 다르지만 언급을 좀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주민참여 예산제. 아, 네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세상을 바꾸는 시민의 힘, 양조광장 첫 방송 어떠셨는지요?
여기 보고.
오늘 아무래도 첫 방송이다 보니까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약간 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재밌고 따끈따끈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지방의회 의장단 선거 이대로 좋은가라는 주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의견 내주시고 토론해주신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